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번 표현은 manner, manner, mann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예절 또는 예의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때 유의하실 점은 이 단어가 예절 또는 예의라는 뜻으로 쓰일 때는 항상 꼬리에 s를 붙여서 복수형으로 사용하셔야 하고요. 만약에 s 없이 그냥 manner 하게 되면 방식 또는 방법이라는 뜻으로 쓰이게 됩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e has, 그는 가지고 있다. Good, 좋은 manners, 예절을 또는 예의를, 즉 전체적 의미는 그는 예의가 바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uch, such, suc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그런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Don't do, 하지 마라 라는 부정 명령문이 되겠고요. Such a thing, 그러한 일을 또는 그러한 것을 또는 그러한 짓을, again 하면 다시는, 즉 전체적 의미는 다시는 그런 짓 하지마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때 thing 하면 일, 것, 짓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표현은 gesture, gesture, gestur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몸짓 또는 제스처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e made, 이때 made는 make라는 동사의 과거형이 되겠고요. 그래서 make a gesture 하면 몸짓을 하다 또는 제스처를 취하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Gesture of ok 하면 ok 몸짓, 즉 알았다는 몸짓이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즉 전체적 의미는 그가 오케이 몸짓을 해 보였어, 알았다는 몸짓을 해 보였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curiosity, curiosity, curiosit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가운데 부분에 있는 알파벳 O에 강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curiosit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끝부분에 있는 알파벳 T는 연음에 의해서 t가 아니라 르, 르. 그래서 curiosity 라고 발음하시면 좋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호기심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Kids, 아이들은 show, 이때 show 하면 보여주다라는 중요한 동사가 되겠고요. 아이들은 보여준다. Curiosity, 호기심을 about, 뭐뭐에 관한 everything, 모든 것에 대하여, 모든 것에 관한, 즉 전체적 의미는 아이들은 모든 것에 호기심을 보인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provide, provide, provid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알파벳 I에 액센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provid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제공하다 또는 공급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We, 우리는 provide, 제공합니다. Guests, 손님들에게 with lunch, 점심 식사를. 이때 유의하실 점은 provide A with B 하면 A에게 B를 제공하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즉 전체적 의미는 우리는 손님들에게 점심 식사를 제공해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escape, escape, escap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가운데 부분에 있는 A의 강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escape 라고 발음하시면 좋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탈출하다 또는 벗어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want, 나는 뭐뭐 하고 싶어. Escape, 벗어나고 싶어, 탈출하고 싶어. From 하면 뭐뭐로부터 this situation, 이때 situation 하면 상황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from this situation 하면 이 상황으로부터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즉 전체적 의미는 나는 이 상황에서 벗어나고 싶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athlete, athlete, athlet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th는 번데기 발음, 뜨, 뜨. 그래서 athlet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운동선수 또는 스포츠 선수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e is, 그는 a natural. 이때 natural 하면 자연의 또는 자연스러운 이라는 뜻도 있지만 타고난 또는 천성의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문장에서 natural은 타고난 또는 천성의 라는 뜻을 가진 형용사로 쓰였고요. 그래서 natural athlete, 타고난 운동선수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즉 전체적 의미는 그는 타고난 운동선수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blend, blend, blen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섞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Blend, 섞어라, 동사 원형으로 시작돼서 명령문이 되겠고요. The eggs, 계란을 with, 뭐뭐와 함께, the milk, 우유와 함께, 즉 전체적 의미는 계란을 우유와 섞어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navy, navy, nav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해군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육군은 army, 육군은 army, 해군은 navy, navy 라는 표현을 씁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My son, 우리 아들은 joined, 이때 꼬리에 ed를 빼고 join 하면 가입하다, 합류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중요한 동사가 되겠고요. 그래서 joined the navy 하면 해군에 입대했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즉 전체적 의미는 우리 아들은 해군에 입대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tune, tune, tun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음을 조율하다, 악기의 음을 조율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am tuning. 나는 조율하고 있어. 이때 tune이라는 동사 꼬리에 e를 빼고 ing를 붙여서 현재 진행형을 만들었고요. I am tuning. 나는 조율하고 있어. 음을 맞추고 있어. My guitar. 나의 기타를, 즉 전체적 의미는 나는 기타를 조율하고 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예절 또는 예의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Manner, manner, mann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그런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Such, such, suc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몸짓 또는 제스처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Gesture, gesture, gestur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호기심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Curiosity, curiosity, curiosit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제공하다 또는 공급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Provide, provide, provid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탈출하다 또는 벗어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Escape, escape, escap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운동선수 또는 스포츠 선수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Athlete, athlete, athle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섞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Blend, blend, blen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해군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Navy, navy, nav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악기의 음을 조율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Tune, tune, Tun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예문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역시 세 번씩 천천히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그는 예의가 바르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He has good manners. He has good manners. He has good manners. 다음 문장은요. 다시는 그런 짓 하지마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Don't do such a thing again. Don't do such a thing again. Don't do such a thing again. 이번 문장은요. 그가 오케이 몸짓을 해 보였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He made a gesture of ok. He made a gesture of ok. He made a gesture of ok. 다음 문장은요. 아이들은 모든 것에 호기심을 보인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Kids show curiosity about everything. Kids show curiosity about everything. Kids show curiosity about everything. 이번 문장은요. 우리는 손님들에게 점심 식사를 제공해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We provide guests with lunch. We provide guests with lunch. We provide guests with lunch. 다음 문장은요. 나는 이 상황에서 벗어나고 싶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want escape from this situation. I want escape from this situation.
I want escape from this situation. 이번 문장은요. 우리 아들은 해군에 입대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My son joined the Navy. My son joined the Navy. My son joined the Navy. 다음 문장은요. 나는 기타를 조율하고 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am tuning my guitar. I am tuning my guitar. I am tuning my guitar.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